안녕하십니까, 바트입니다. 오늘은 많은 유튜브님들이 콜라 멘토스 실험을 다 해보셨는데 저는 바트이기 때문에 아주 재미나게 한번 해보려고 멘토스를 입에 넣고 콜라를 한번 넣어볼게요. 그럼 어떤 반응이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멘토스 입에 넣었죠? 조금만 더. 아, 왜 안 빠지지? 됐다. 자, 콜라. <laughs> 멘토스 실험 결과 입에서 나옵니다. 자, 그리고 자, 모든 분들이 아시는 멘토스 실험 콜라에다가 넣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멘토스. 제 입에다가! 자, 여러분, 멘토스 실험은 이 캔콜라로는 안됩니다. 캔콜라는 그냥 먹는 용도에만 쓰십시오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.